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구일 수요 중보 예배를 함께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주 찬양합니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으로 아, 찬양을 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주가 하신 놀라운 일들을 세상에 모두 전하리라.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내가 주를 기뻐하며 찬양해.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주가 하신 놀라운 일들을 세상에 모두 전하리라. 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 내가 주를 기뻐하며 찬양해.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어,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은 어, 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들의 믿음 생활의 성패는 이 기도 생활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고, 우리가 기도를 쉬게 되면 우리는 어, 정말 소리 소문 없이 어느 순간엔가 어, 정말 실패하고 낙심되고 정말 무너져 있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막상 이렇게 기도 생활을 하려고 한, 하는데 기도가 잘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기도가 쉽게 되지 않는 거예요. 열심히 기도한 것 같은데 어, 나는 한, 한 삼십 분 기도한 것 같은데 한 오 분 정도 지나고 뭐 그런 것이 우리가 기도 생활할 때 좀 우리를 당황스럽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작 이제 기-, 충분히 기도 생활을 하고 싶고 마음은 그렇게 원인데 정작 이제 기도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기도 생활에 손을 놓고, 어, 기도 생활을 잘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기도 생활을 우리가 포기해야 하는 것인가? 어, 절대 그러면 안 되죠. 그거는 원수 마귀가 가장 원하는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가 지혜를 좀 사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여러분들이, 어, 정말 일 분, 이 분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적어도 삼십 분 이상, 또 길게는 한 시간 정도 기도할 수 있는, 어, 그 성경적인 꿀팁을, 어, 여러분과 같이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간단합니다. 어, 바로 우리가 암송하고 우리가 그동안, 어, 많이 배워왔던 이 주기도문의 말씀을, 어, 이렇게 사용하여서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나의 말로 바꿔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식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 저도 한번 적용해 보니까 한 이십 분 정도는 어, 쉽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기도 생활을 하면서 기도가 잘 안 된다, 아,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하셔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어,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활성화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부터 이제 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그 부분을 좀 살펴봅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죠. 근데 우리가 주기도문을 보통 생각할 때 예배를 아, 끝마칠 때 그냥 암송하고 기계적으로 이렇게 암송하고 끝마치는데, 사실 주님께서 이 교회에게 이 위대한 주기도문을 주신 이유는 그냥 기계적으로 암송하고 끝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아, 상당히 그건 되게 율법적인 것이죠. 그럼 주님께서 이 주기도문을 주신 목적은 무엇인가? 그것은 이 주기도문에 담겨있는 그 원리와 그 기도 구조를 우리가 파악하고 그 가운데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 주기도문에 담겨있는 그 구조, 그리고 그, 그, 그거, 그 가운데 담겨있는 원리라든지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과 함께 파악하고 그 부분을 좀 우리 기도 생활에 적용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기도문의 구조를 좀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로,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대한 기도이고요. 두 번째는 나에 대한 기도입니다. 순서가 중요해요. 먼저 하나님께 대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나에 대한 기도를 하고, 세 번째 마무리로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 대한 찬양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를 우리가 잘 이해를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알아요. 먼저는 하나님께 대한 기도를 먼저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나에 대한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의 필요를 위해 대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대한 찬양과 경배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 대한 기도입니다. 우리 구 절과 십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부분, 하나님께 대한 기도를 먼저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에 대한 이름에 대한 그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온 땅에 선포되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온 땅에 임하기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해지기를 기도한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셨을 때에는 단순, 단순하게 그냥 목적 없이 출애굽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그 함께하시고 동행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통해서 열방 가운데 전해지길 원했어요. 하나님은 처음에, 처음에 목적은 이스라엘을 구속하기 원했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열방을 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더불어 열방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어지고 증거되어지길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주님, 주님의 이름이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나라 온 열방 가운데 전해지고 그 거룩한 이름이 선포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말씀을 여러분이 어, 묵상하시면서 여러분의 말로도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상황에 따라서 이 말씀이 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 지금 미얀마가 되게 그 군사혁명으로 인해서 되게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막 데모도 일어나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요. 이 미얀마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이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에 대한 기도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임하기를, 아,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임하기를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미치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 주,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로 인하여서 그 가운데 누리는 성령 안에서 의와 희락과 기쁨과 평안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을 때 나타나는 가장 큰 역사가 무엇입니까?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심으로 안심하고 걱정이 없고 안정감을 누리고 주의 평안이 내 안에 충만하게 자리 잡아서 어떠한 핍박이나 곤고나 환란이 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 평안이 아주 뭐라 그럴까요? 중심 있게 우리 심령이 자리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만 국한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가정과 교회, 이 대한민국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특별히 여러분, 낙태라든지, 뭐 낙태는 이제 사실상 거의 합법적으로 됐고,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성경적이지 않은 그 영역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그 부분을 가지고 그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영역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하나님에 대한 기도를 하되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말로 바꿔서 충분히 기도할 수 있어요. 저는 제가 어떤 샘플로서 이렇게 기도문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충분히 여러분은 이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감동으로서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주님이 또 이것으로 기도하게 되면 계속 말을 주시고 할 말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 잘 적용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에 기, 대한 기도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나를 위한 기도를 해야죠. 나를 위한 기도. 우리 십삼, 십, 어, 십일 절, 어, 자, 어디죠? 자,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나를 위한 기도로 넘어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이 방금 전에 읽은 저 본문 말씀 자세히 보시면 이 나를 위한 기도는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기도고요. 아, 육적인 기도고요. 두 번째는 영적인 기도입니다. 육적인 기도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는 거죠. 이때 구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께, 하나님에 대한 기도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우리의 필요, 우리 현실적인 필요가 많이 있잖아요. 물질적이든 어떤 건강상의 문제든 사업상의 문제든 어떤 관계의 문제든 이 가정의 문제든 그 필요를 여기서 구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어떤 필요를 구하는 것을 어, 되게 초보적인 수준의 믿음이라 생각하고 어린 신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세밀한 부분까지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그분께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길 원하세요. 제가 자녀를 키우잖아요. 승리를 키우고 있는데요. 승리가 어느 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빠, 이거 해줄래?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들으니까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 막 더 해주죠. 더 해주고 승리가 하라 이렇게 요구하는 대로 채워줍니다. 여러분도 느끼실 거예요. 자녀가 여러분에게 요구를 하면 부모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더, 더 주고 싶잖아요. 더 채워주고 싶고. 마찬가지로 하나님, 하나님도 우리가 그렇게 간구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 너희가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 안타까운 것은 이, 이 기도의 그 실체를 모르기 때문에 구하질 않아요. 뭐 기도해도 뭐 역사가 일어나겠어? 기도하면 무슨 떡이 나와 밥이 나와? 기도하는 시간에 내가 열심히 뭐 저기 일을 더 열심히 해서 한 푼이라도 더 벌겠다. 이런 사람이 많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이런 걸 원하지 않으세요. 물론 우리가 단순한, 단, 단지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그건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죠. 그건 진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도 아니, 기도도 안 하고 전혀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일, 일하고 한 푼 더 버는 데만 집중한다. 그것도 하나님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일함과 동시에 그 모든 것을 주장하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 순간의 필요를 하나님께 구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하고 이렇게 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필요를 구하세요. 구하라 그러면 주시는 주, 주님이십니다. 찾으면 찾게 될 것이에요. 문을 두드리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은혜와 역사로 채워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세세하게 하나님께 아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나를 위한 기도에 있어서 육적인 기도 다음에 뭐가 있냐면 영적인 기도가 있어요. 영적인 기도는 무엇이냐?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이 십이 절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먼저 무슨 기도입니까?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달라는 기도죠. 회개하는 기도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실수하고 어, 잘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렇게 어, 정말 삶 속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넘어졌을 때 이때 어떻게 할지 몰라요. 그래서 자책하고 낙심하고 난 안 되는가 보다 하고 풀이 푹 죽어가지고 마치 파김치가 그냥 아주 그냥 축 늘어진 것처럼 아, 그렇게 <laughs> 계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 주님은 그렇게 있길 원치 않으세요. 예수 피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여러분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복되길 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그 길을 여러분 가운데 열어놓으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불성실함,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잘못된 언행, 우리의 행실, 한 주간에 돌이켜보면서 성령의 조명으로 비춤을 받고 그것을 예수의 피의 공로로, 공로 가운데에서 정결함을 얻고 깨끗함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지속적으로 일어나야 돼요. 이러면서 여러분, 우리가 성화의 과정 점점점 거룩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되어 있어요. 좀 중요한 게 여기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때, 나는 하나님께 용서를 간절히 원하는데, 주님 용서해 주기 원하는데 나는 나에게 잘못을 저지른 형제에 대해서 용서하지 않아. 여러분, 이것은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할 때요, 기도가 이, 이 응답되지 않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형제에 대한 안 좋은 마음이에요. 형제를 용서하지 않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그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으면요, 기도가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네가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돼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용서받고 하나님께 은혜 받고자 하면 여러분도 다른 사람에게 용서해주고 은혜도 베풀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기 전에 형제와 다툼이 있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먼저 그 형제한테 가서 화해하고 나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라 그랬죠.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분명하게 알고 최대한도로 나의 지체, 나의 이웃에 대한 안 좋은 마음을 예수님의 그 은혜 가운데서 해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고 축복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이고 응답받는 기도의 그, 그 지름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영적인 부분에 또 하나, 예, 우리 십삼 절입니다. 우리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죠. 우리는 자주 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를 구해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살 수 있도록 그 삶, 그 길로 인도해 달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원수 마귀의 공격이 그 녹록치가 않습니다. 틈이 우리 가운데 영적으로 틈이 보이잖아요. 그 영적으로 금방 치고 들어오는 것이죠. 유도 경기나 레슬링 경기를 보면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처음에는 탐색전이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을 이리 끌어보기도 하고 저리 끌어보기도 하고 흔들어 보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다가 틈이 보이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기술이 들어가는 거죠. 업어치기 들어가고 씨름 같은 경우 밭다리 안다리 이렇게 들어가고 마찬가지예요. 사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여러 가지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막 간을 보는 거죠. 그래서 틈이 보인다? 그럼 거기로 팍 치고 들어와요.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모든 시험과 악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끝으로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보, 해보겠습니다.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하는 방법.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기도가 있는데 뭐가, 뭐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에 대-, 이름이 온 땅에 거룩히 선포되어지기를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기도, 이렇게 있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나를 위한 기도는 뭐가 있어요? 육적인 기도가 있고 영적인 기도가 있는데 육적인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기도이고 영적인 기도는 회개 기도와 악한 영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달라는 그런 하나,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기도, 도와달라는 기도, 성령님의 인도하심 달라는 기도가 있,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기도가 다 끝났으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우리 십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때 찬송가를 부를 수 있고요. 또 경배와 찬양곡을 부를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함으로 우리가 마무리할 수, 기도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사용해서 기도해 보니까요.
한 최소한 이십 분 정도는 어, 금세 지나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어, 뭐 십 분 기도하는 거 어려우신 분 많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한번 이 방법을 적용해 보세요. 뭐 새벽 예배 때라든지 개인 기도 시간이라든지 이 방법을 적용해서 한번 기도해 보시면 아, 이것이 효과가 있구나 여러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하게 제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 방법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냥 기계적으로 이 너희가 이거 암송해라 이렇게 해서 주기도문 주신 게 아니에요. 이런 원리로 기도해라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아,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도 생활이 어, 활성화되고 업그레이드되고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그와 같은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영적인 이 원리와 진리를 나누는 것에 즐거움이 있게 해주시고 또 이것을 단순하게 그냥 듣고만 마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 적용함으로 인해서 우리 삶 속에 풍성한 기도의 열매가 넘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응답받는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조지 뮬러처럼, 존 웨슬리처럼, 그리고 정말 앤드루 머레이처럼 이 기도의 용사들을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기도의 용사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정말 여름 한철의 냉수 같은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어, 예배는 다 마무리했고요. 오늘 공교롭게도 부처님 오신 날에 <laughs> 이렇게 예배를 여러분 같이 나누게 되었는데요. 아, 우리의 모든 날이 주님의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어, 정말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